네, 안녕하십니까. 월간 송재봉 시작하겠습니다. 한 달 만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의원님.
네, 안녕하세요.
네. 햇볕을 많이 <laughs> 쬐나 봐요. <laughs> 저번 달만 해도 뽀얀 것 같은데.
까매졌죠? 예, 뭐 요즘 아침 저녁으로 그 주로 대로변 사거리에서 유권자들 만나다 보니까 제일 먼저 얼굴에 표시가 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죠.
예, 예.
아, 그 얼굴이 아무래도 노출이 워낙 많으니까
보는 분마다 안 돼 보인다고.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누구 선거하는지 몰라요.
<laughs>
그죠? 본인 선거하는 것 같은.
예, 제가 생각해 보니까 골목골목 상가를 제 선거 때보다 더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요즘에.
아, 예. 네.
예, 예, 예.
그리고 거기가 그 율량동 또 오창도 있고 어디까지 가?
그렇죠. 내수, 북이.
내수부기까지 가야 되고 우암내덕.
그다음에 우암 내덕동.
아, 이게 구도심도 있고 새로운 도심도 있고 농촌 지역도 있고.
예. 예. 신도시도 있고, 농촌도 있고, 예.
아, 상당히 활동하는 반경 자체가 넓은데요.
넓고 다양하고, 가는 데마다 예, 접근 방식도 좀 달라야 되고, 예.
그렇습니까? 요새 유세하시고 하시면 반응들은 좀 어때요?
반응들은 빨리 좀 심판하고 싶다.
아하.
그리고, 윤석열은 왜 아직도 거리에 나다니고 있냐. 그런 얘기들 좀 많이 하시고요.
네.
근데 더 중요한 건 경제적으로 어려워 죽겠다, 정말.
음. 음.
빨리 대선 치르고 좀 나라가 안정돼서 그래도 시장에 좀 돈이 들고 경제가 활성화될 수 있는 그런 대책 좀 빨리 내놔라.
음.
이러다간 다 죽겠다.
아, 맞습니다.
그런 얘기가 정말 많습니다. 예.
맞습니다. 저희도 그 울어라 열풍아 공연을 하나 좀 판매를 하고 있잖아요.
예.
아, 죽겠어요. 우리가 울고 싶어요, 요새. 경기가 안 좋으니까.
정말 경기가 안 좋습니다.
그걸 이해가 되는 게, 아니, 먹고 사는 것도 힘든데 공연표를 사는 게 쉽지 않을 것 같아서 이해는 됩니다만, 또 경제가 살아났으면 좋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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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여론은 그렇다고 하시는데 지금 그 여론조사 보면 이재명 후보, 김문수 후보 격차가 뭐 줄어들었다, 이런 발표가 어제 엊그제 계속 나오더라고요.
네. 예.
이런 이제 보도, 이런 보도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석을 하세요?
네. 그러니까 이게 여론조사에서 잘 봐야 되거든요.
네.
지난해 윤석열 대통령이 될 때, 그때 그 명태균 게이트 보면 여론조사가 여러 가지 그 기술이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줬잖아요.
네. 네. 아하.
그래서 여론조사는 흐름을 잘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이게 이제 갤럽 조사 결과거든요.
네. 네. 요번에 발표됐던 거? 아, 네, 네.
쭉 그 내용을 보면 그 5월 4주차 갤럽 조사인데 이재명 45%, 김문수 36%.
네.
그래서 이재명은 7% 줄었고 김문수가 7% 올라갔다.
네. 네.
완전히 급등을 한 거죠. 이 정도면 일주일 사이에.
네.
그래서 이게 뭐 해석은 여러 가지 뭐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표본 구성에 문제가 있다.
음. 음.
이것이 우리 민주당의 가짜뉴스 대응단에서 분석을 좀 해봤더니 5월 3주차에는 그 보수, 내가 보수다 이렇게 응답한 분이 276명, 내가 진보다 이렇게 응답한 분이 275명, 양쪽의 균형이 예, 한 명 차이.
표본에. 예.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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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명 차이네요? 네. 한 명 차이.
그래서 그동안 사실 대한민국의 보수 진보가 지금 비슷하거든요.
아하.
크게. 그리고 이게 일주일 사이에 내가 보수였는데 갑자기 진보가 돼? 이게 쉽지가 않은 거죠.
음. 네, 네.
그렇게는 안 바뀌는데 5월 4주차에 봤더니 응답자 중에 보수, 내가 보수라고 응답한 분이 350명, 진보는 232명, 118명 차이가 나는 거예요.
음. 음. 350명. 232명.
응답자에서.
아, 그러네요. 네.
예. 그러니까 이건 표본 표집에 있어서 보수가 과응답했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그런 결과치거든요.
음. 음. 그러니 당연히 보수 쪽에서 <laughs> 어.
당연히 보수 후보가 지지율이 올라가고 이재명 후보 지지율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가 돼 있는 거죠.
그럼 도대체 여론조사를 보고 그걸 보고 다시 재계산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예. 재해석을 해야죠.
계산을 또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국민들이 정말 똑똑해야 되고 공부 많이 해야 됩니다.
아, 그러네.
예.
이렇게 아, 표본 자체가 다르면
그렇죠. 그러면 결국은 결과가 왜곡될 수 있는 거죠. 예.
그러네요.
근데 그것이 마치 일반적인 여론인 것처럼 발표를 해버리면 이것이 또 이제 밴드웨건 효과가 생겨가지고 아, 보수가 이제 막 지지율이 올라가나 보다 이렇게 오해를 할 수 있는 여지가 있어서 이 여론조사는 좀 객관적으로 잘 봐야 되고 또 해석을 잘 해줘야 됩니다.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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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문가들이 특히 언론에서 그런 어떤 해석을 잘 다뤄주지 않고 이것을 마치 기정사실처럼 다뤄버리면 그것으로 해서 여론이 역으로 왜곡되는 그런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음, 음. 아, 아.
예.
그러니까 한 군데서만 이제 또 그렇게 보도하면 다 따라 쓰고, 확인을 하고 그래야 되는데, 아, 그런 이제 내면이 있었군요.
예. 그러니까요. 예. 예. 예.
그러니 의원님께서 현장에서 느끼는 거랑 여론조사 결과랑은 뭐지?
네. 예. 예.
이게 차이가 나나?
그렇죠. 지금 제가 현장에서 느끼는 느낌은 지난 그 22대 총선 때 민주당에서 압승을 했잖아요.
네. 예.
근데 그때보다 실제 현장의 여론은 더 좋습니다. 예.
그 청원구만 말씀하신 거지. 일단 청원구를 그때 당선되셨으니까, 아, 그때 작년 거랑 올해랑 비교해 보니 그래요?
그렇죠. 청원구. 예. 예. 그리고 그렇죠. 예. 체감하는 건 사실 그렇게 느껴지고 특히 농촌 지역 60대 이상 이분들 중에서도 오히려 이번에는 정말 내란은 안 되다.
음, 음, 네. 음, 음,
결국은 이게 군인들이 나라를 통치하는 그런 시대로 되돌리려고 한 것을 어떻게 용납할 수 있냐.
음, 아.
그런 의식들이 꽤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말씀들도 많이 하시나 보죠.
그런 말씀 좀 많이 하시고.
아, 그리고 또 하나의 핵심 관심거리죠.
네.
그 김문수 후보랑 이준석 후보가 단일화할 거 아니냐. 그 이재명 후보도 그렇게 이제 예상을 하고 있는데 의원님은 보시기 어떻고 단일화 하고 안 하고에 따라서 어떤 결과의 차이가 있을 것 같습니까?
예. 예. 네. 네. 그것도 좀 저는 잘 분석을 해봐야 됐는데, 그러니까 이게 김문수 후보는 사실 극우 후보잖아요.
네. 네.
그동안 아스팔트 극우의 지지를 기반으로 해서, 그다음에 윤석열 전 대통령을 지지하는 그 그룹들의 지지를 기반으로 후보가 되다 보니까 중도 확장성이 없어요.
음. 네. 네. 네.
너무 그 극우적 성향을 가지고 그걸 쏠려 있기 때문에.
음.
그리고 이준석 후보는 세대 성별 갈라치기 이를 좀 심하게 한다.
음.
그러면서 주 지지 기반이 20, 30대 남성에 국한돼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둘 다 확장성의 한계를 가지고 있는 두 후보가 단일화를 할 경우에 1 플러스 1이 그대로 지지율이 넘어올 거냐?
음. 아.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여러 가지 1대 단일화를 전제로 1대1로 여론조사를 김문수 후보와 이재명 후보를 해본 경우와 김문수 후보와 이준석 후보를 해본 경우에 대체적으로 보면은 큰 차이가 없어요.
음. 음. 음.
예. 그러니까 시너지 효과가 안 나온다.
그렇더라고요. 오히려 산술적으로 김문수, 이준석을 더하면 지금 요새 나오는 것도 한번 넘어야 되는데, 아, 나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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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뭐 박빙으로 가야 되는데 그 결과가 안 나오거든요.
그래야 되는데, 아, 그게,
이건 두 후보가 갖는 확장성의 한계 때문에 그렇다.
아, 확장성. 음,
그래서 단일화를 그렇지만 이제 뭐 그 전략적으로 보면 국민의힘의 입장에서 보면 그래도 단일화를 해야 가능성이 생기니까 단일화를 시도하는데, 그 얼마 전에 그 국민의힘 그 캠프에서 제가 정확히 이름은 생각이 안 나는데 뭐 총리직을 제안했다는 등 뭐 다 내주겠다는 등 이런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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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우리가 볼 때는 이게 냉정하게 보면 이 후보 매수죄에 해당될 수도 있거든요.
음, 음.
선거법상에.
아, 네네.
왜냐하면 어떤 조건을 걸고 거래를 하면 안 되거든요.
아, 네.
그래서 그 문제를 우리는 좀 면밀하게 보고 있다.
음,
그리고 아마 그 고발 조치 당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당연히 정책이라든가 비전을 공감해서 단일화를 할 수 있지만 그것이 어떤 자리를 주고받는 조건을 걸면 안 된다.
예. 음,
예전에 그 교육감들이 단일화하고 나서 그런 거 조건을 걸고 단일화한 것이 드러나서 교육감직이 다 박탈당했거든요.
음, 음,
그런 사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좀 같이 이것은 볼 필요가 있다.
음, 음,
그래서 단일화를 절실히 하고 싶을 수는 있겠지만 그 법과 절차를 지켜서 하셔야 된다. 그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음. 그리고 김문수 후보가 이제 며칠 전에 박근혜 전 대통령도 만나고 옥천에 가서 육영수 여사 생가도 가고 뭐 이렇게 해서 또 메시지도 내고 뭐 이렇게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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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움직임에 대해서 어떻게 보세요?
아, 당연히 뭐 보수 결집을 위해서 저는 그 만나고 가서 뭐 부탁을 할 수도 있고 지지를 요청할 수도 있다.
음,
그것까지는 뭐 저는 충분히 용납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여기서 무슨 얘기를 하면 박 전 대통령의 명예회복을 주장을 해요.
음, 음. 네, 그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예.
그래서 도대체 그럼 명예회복이라는 의미가 뭐냐.
음,
그러면 그 당시 국정농단으로 인해서 탄핵을 당하고 또 헌재에서 파면을 당한 그 사실 자체를 부정하는 거냐, 그럼.
음, 음, 음,
그것에 대한 그 당시에 여러 가지 사법 절차를 통해서 또, 그 몇 년형이었나요? 하여튼 굉장히 그 중형을 선고받았던 거.
네,
그러면 사법 체계를 통해서, 헌재를 통해서, 국민에 의해서 그 탄핵 판결을 받았던 그분의 명예를 회복한다는 게 무슨 뜻이냐.
음, 음,
그래서 이것을 연장해서 보면 그러면 윤석열의 명예도 이분을 회복하겠다고 나서지 않겠느냐.
음, 음,
그래서 김문수 후보는 내란 수괴 윤석열의 시즌2다.
음,
이렇게 그 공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음.
박근혜 명예를 회복하기 것이 자신이 집권을 하면 그걸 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럼 집권을 하면 윤석열의 명예도 이제 회복하겠다 이렇게 나서지 않겠습니까?
뭐 그럴 가능성이 높죠.
탄핵도 파면도 반대하고 그랬던 후보고, 예.
어. 근데 사과하라고 인사를 했더니 안 일어났잖아요, 그분은.
그렇죠. 사과도 안 했고, 예.
음,
끝까지 지금 그 윤석열 세력과 단절하겠다 이런 얘기도 지난번 그 이재명 후보 TV 토론에서 물었는데 단절하겠다는 얘기 안 하잖아요.
음,
예, 그렇다고 하면 이것이 과연 이번 6.3 대선의 의미가 결국은 이 내란으로 인해서 생긴 보궐선거잖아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그에 대한 책임을 묻는 선거인데 그 내란 수괴하고 한 몸이다 나는 이렇게 주장을 하는 것과 진배 없다.
음, 음,
결국은 그 박근혜 전 대통령을 찾아가서 한 그 발언을 연장해서 보면 그런 면에서 위험스럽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우리가 말씀 나눈 시기가 D-8일이더라고요.
예,
그러면 좀 이게 선거는 또 막판 가면 시간이 또 왜 이렇게 또 빨리 가더라고요. 쫙 이 느낌이 빨리 막 돌아가게 되는데 그 종반전 그 전략, 중민주당의 그런 막바지 전략은 어떤 게 있습니까?
맞아요. 네, 예, 예. 이번 선거가 그 내란 세력을 제대로 심판하는, 그리고 그런 내란을 옹호하는 세력의 재집권을 막는 그런 선거다.
음, 네.
이것이 가장 중요한 성격이죠.
음,
또 하나는 무너진 국격 그리고 경제, 이것을 회복해서 재도약하는 그런 좀 비전을 동시에 내는 그런 선거가 돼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음, 음,
그래서 마냥 지금 축제 분위기로 가서는 안 된다.
음,
그러니까 뭐 선거운동을 신나게 하는 건 좋지만 과도하게 마치 뭐 그 앞서가는 것처럼 이렇게 보여지는, 그래서 이재명 그 후보가 그 선거하고 골프는 고개 들면은 망한다, 이런 얘기를 직접 하셨잖아요.
네. 음, 음, 그렇죠. 네. 음,
그러니까 그런 자세를 잘 견지하고 정말 진지하게 초반에 초심대로 유권자들의 목소리를 경청하는, 그런 골목골목에 경청하는 그러한 그 자세를 잘 유지해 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과, 정말 우리나라의 경제를 되살릴 수 있는 비전을 얼마나 설득력 있게 국민들에게 제시하고 가느냐, 두 가지가 저는 좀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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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군요.
네.
그 분위기 좋은데 춤추고 싶은데 못 추는 것도 좀 그렇겠네요.
네. 금지령 내렸습니다.
<laughs> 아, 그 너무 막 이긴 것처럼 하면 아는 사람들이
선거운동원이 아닌 분들이, 왜냐하면 잘못하다 보면 막춤을 추게 되거든요.
그렇겠죠. 그 춤 율동을 못 따라하면 막춤으로 가는 거죠.
예. 막춤이 되거든요.
예.
예, 그럼 또 유권자들이 볼 때는 별로 그 좋은 모습으로 안 비춰질 수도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조심하면서 진지하면서도 진중하게 선거운동에 임하겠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음. 아, 그렇죠. 어, 음.
예,
맞아요. 그 관광버스 춤처럼 바뀔 가능성이 높죠.
예, 예, 맞습니다.
아, 그래서 그렇군요. 그리고 그 김문수 후보는 어쨌든 청주도 한번 왔다 갔고 옥천도 왔다 갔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또 구인사도 왔다 갔고 뭐 따지면 세 번인데 이재명 후보는 공식 이제 후보가 된 이후로는 아직 안 왔어요.
네, 네,
청주나 충북이 그죠?
예,
그 부인 배우자는 구인사에 오셨던데 앞으로 충북 민심 공략 방법은 어떻고 청주는 언제쯤 오나요?
예. 아마 이달이 가기 전에 오지 않을까요?
<laughs> 그러겠죠.
<laughs> 네.
아, 꼭 오겠죠.
예, 예, 아마 이달 내에는 일정을 잡아서 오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런데 최근에 여러 가지 그런 뭐 제보나 이런 것 때문에 후보의 안전 문제 이런 것이 좀 걱정스럽기 때문에 미리 공지하기가 좀 어려운 면이 있습니다.
예, 예. 어. 음, 음.
그래서 예, 아마 하루 이틀 전에 공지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좀 아쉬움이 있죠.
아, 그래요? 어, 음,
왜냐하면 그러면 온 줄 모른 채로 또 지지자들이 넘어갈 수도 있잖아요.
음,
그래서 가는 곳마다 사실 이재명 후보 언제 오시냐 이 얘기를 참 많이 묻는데 그 답을 제대로 못 해드리는 게 너무 좀 죄송스럽게 합니다만은, 그러나 충북이 그 전체 선거에서 충북이 이겨야 대선은 승리할 수 있거든요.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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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곳이기 때문에 원래 이렇게 중요한
음, 음,
콘서트를 해도 제일 메인 가수가 뒤에 오잖아요.
네, 막판에. 아, 조용필입니까?
<laughs> 그러니까 중요한 곳은 뒤에 온다.
<laughs> 네,
예, 그만큼 아마 중요도를 가지고 비중 있게 좀 생각을 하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겠다.
음, 음,
예, 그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
아, 그 후보의 일정이 며칠 전에 공지되고 그러는 건 아니군요.
예.
그러니까,
예, 이번은 특히나 그런 뭐 미리 공지될 경우에 여러 가지 안전 문제나 이런 것 때문에 임박해서 이렇게 좀 공지를 하고 그러고 좀 저희도 좀 아쉬움이 있죠.
네, 어, 그 후보나 당에서 충북에 대한 게 선거 전략이나 중요성 이런 건 충분히 느끼고 있다 이런 말씀인 거죠.
예. 네. 네. 아, 그럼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고, 또 그 배우자 분께서도 곳곳을 또 누비고 계시죠.
음, 음, 네. 아, 배우자 일정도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예.
온 다음에 알게 되는.
<laughs> 왜냐하면 조용히, 예, 조용한 또 선거운동을 하셔야 되니까.
<laughs> 아, 아, 저,
예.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의원님이 또 바로 또 선거운동 하러 가셔가지고 이제 마지막으로 의원님 아까도 1년 전 본인 선거하실 때도 이제 말씀하셨는데 지금은 어떤 마음가짐으로 선거운동을 하시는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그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리면, 그 이재명 후보의 그 이 철학이라든가 여러 가지 정책을 결정할 때 보면 이게 이념에 좌우되진 않는다.
네. 음,
그러니까 이게 빨간색이냐, 빨간 당의 정책이냐, 파란 당의 정책이냐를 기준으로 하기보다는 그 정책이 구체적으로 지역에 또는 그 당사자들에게 도움이 되냐 안 되냐라고 하는 실용주의적 접근 태도를 늘 가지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아마 국민 통합에 가장 적합한, 앞으로 아마 그런 역할을 해낼 수 있는 장점이 있다. 왜냐하면 지금 너무 이념적인 극단의 시대잖아요.
네.
극단적인 갈등의 시대이기 때문에 제대로 국민 통합을 해낼 수 있기 위해서는 그런 실용적인 접근을 하는 그런 후보가 좀 이번에는 꼭 돼야 아마 제대로 내란도 극복하고 국민 통합을 통해서 회복과 도약이 가능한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저의 입장에서 보면 정말 절실하죠.
네.
왜냐하면 지난 3년 동안 너무나 답답했습니다. 뭐 되는 일이 없어요.
아유.
그래서 이 정부가 뭐 하고 싶은 일이 있어야 되는데 이 윤석열 정부 3년은 꼭 하고 싶은 일이 별로 없고 지킬 것만 있는, 지킬 것은 자신의 권력과 배우자밖에 없는 그런 정권이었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꼭 이번엔 정권을 바꿔서 국민을 위해서 일하는, 그래야 또 지역의 여러 현안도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음. 음. 음.
지금 뭐 우리 지역도 그 청주국제공항의 민간전용 활주로도 이제 좀 제대로 제가 특별법도 발의했으면 법도 통과돼야 되고 또 제대로 이제 계획을 세워 나가야 되고 우리 지역 첨단 산업도 좀 잘 키워가야 되고 또 그 외에 문화관광벨트, 미호강 주변 또 이렇게 여가 공간도 좀 이번에 제대로 확충하고 싶고 그런 일을 하려면 꼭 이번에 저희가 좀 승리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선거에 제가 지난번 그 선거 때도 말씀드린 삼실을 실천하겠다.
음.
그것이 일단은 진실한 마음으로 유권자들과 대해서 그 대화하고 그리고 성실한 태도, 그러니까 누구보다도 일찍 또 늦게까지 열심히 현장을 누비고 뛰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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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다음에 절실한 심정으로 정말 이번 그 대선을 반드시 우리 민주당이 승리하도록, 특히 청원구가 더 많이 이기도록 해야 되겠다.
음. 음.
이런 마음, 절실한 마음으로 임하고 있고요. 그런 어떤 원칙을 선거 당일날까지 유지하면서 열심히 하겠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바쁘신데 나와주셔서 고맙고요. 또 다음 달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